이 유년기 시절을 외국에서 보냈어요. 외국 애들이 선글라스를 끼고 잔디밭에 누워가지고 책을 막 보면서 애들이 막 공부를 하고 있더라고요. 골프를 치러 나갔었어요.
와.
암 선고를 받았던 거예요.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어요.
안녕하세요. 뉴스원이 마련한 특별한 인터뷰 시간입니다. 내 인생의 뉴스원. 인생 속의 뉴스를 찾아서 떠나는 그런 여행. 봄부터 시작했는데 어느덧 겨울에 이르렀습니다. 네, 오늘 모신 분을 계절로 표현하면 글쎄요, 말 잘해야겠죠? 옆에 계시기 때문에 그냥 사계절을 몽땅 넣어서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긴장했어요. 자, 오늘은 남성국성 훈성, 네, 학교법인 남성국성 훈성학원의 이사장이십니다. 최정욱 이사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사하시죠. 본인은 어떤 계절에 어울리시는지.
네.
네.
저요? 가을?
<laughs> 가을에 태어나셨어요?
<laughs> 네, 가을에 태어났어요.
아, 정말요?
네네.
오.
10월생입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평소에 뵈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 있으신 분인 것 같아요.
네. 성격이 굉장히 급한데 이 급한 걸 좀 내색을 못하는 직종이라 참아야 되고, 아, 그렇죠.
네. 그렇죠. 또 그 안에 여린 부분도 있으시잖아요.
한없이 또 바들바들 떨 때도 있고 <laughs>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laughs> 다 들어있는. 예, 그렇습니다.
네.
아니, 학교법인 남성, 국성, 훈성 학교가 몇 개나 되시는 거예요? 재단 안에.
남성초등학교, 남성여고, 그 다음에 대동중학교, 대동고등학교, 경성전자고등학교, 그 다음에 계성여자고등학교.
네. 네. 와, 6개 학교 학생만 해도 숫자가 엄청나겠네요.
6개. 많죠. 근데 요즘 뭐 학생 수가 많이 줄어가지고 예전만큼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네, 많죠.
네네. 되게 이제 학교의 이사장님 하면 우리가 연상되는 그 이미지가 있거든요.
네, 흰머리에, 그죠?
예, 이렇게 관록이 아주 있으신 그런 분의 느낌인데 굉장히 젊은 분이시라서 이렇게 미팅 가시면 그런 얘기 안 들으세요?
할아버지, 네. 처음에는 좀 그랬어요.
네.
처음에는 어딜 가면 명함 드리면 이제 좀 이런 반응.
네.
다들 이제 모 햄버거 브랜드의 그 할아버지 캐릭터를 생각을 하셨는데 젊은 사람이 오니까 좀 불편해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근데 지금은 이제 좀 뭐 소문이 나서 이제는 좀 받아들이시는 <laughs> 그런 분위기.
네, 네. <laughs> 이게 사실 사업을 운영하신다는 게 보람도 있으시지만 쉽지 않은 일이실 것 같아요.
아, 교육사업을 오래 해왔어요. 교육사업을 한 20년 정도 이제 공교육은 아니고 이제 외부에서 한 20년 정도를 해오다가 항상 좀 갈망했던 것 같아요.
그 이전에. 네. 네. 네.
사교육을 하면서 공교육을 좀 바꿔보고 싶은데 제도권 안으로 들어가서 뭔가를 좀 바꿔보고 싶다. 그런 생각들을 하다가 기회가 좀 좋은 기회가 있어서 그렇게 해서 이제 학교를 운영을 하게 됐는데 생각했던 것만큼 쉽지는 않아요.
네. 네.
이게 제도화가 돼 있기 때문에 뭔가를 이 사기업에서 하듯이 이 공교육을 하기는 쉽지는 않지만 안 되는 것들을 조금씩 좀 바꿔보려고 하는 노력들은 지금도 계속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사실 뭐 공교육이든 사교육이든 장단점이 다 있잖아요.
장단점이 있죠.
그 좋은 점들을 이렇게 뽑아서 더 좋게 만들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뭐 더 좋게 한다라는 게 무엇보다도 이제 어떻게 보면 학생들이 좀 행복하게 학창 생활을 보낼 수 있는, 저는 또 감사하게도 이 유년기 시절을 외국에서 보냈어요.
네네.
제가 외국을 가고 싶었던 단순한 계기가 뭐였냐면 초등학교 6학년 때 TV를 보고 있는데 외국 애들이 선글라스를 끼고 잔디밭에 누워가지고 책을 막 보면서 애들이 막 공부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 학교 공부인데?
학교가. 깜짝 놀란 거예요.
저건 뭐지? 쟤네들은 책상에 왜 안 앉았어?
응, 나 저런 데 가서 공부하고 싶어요. 막연한 게 들었어요.
아.
공부를 하고 싶게끔 만드는 환경이 저한테 통했던 거죠.
아, 아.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학교는 아침에 일어나서 학생들이 등교를 해야 되는, 의무적으로 가야 되는 곳이잖아요. 직장처럼.
예, 예.
학교가 가고 싶다는 아이들이 과연 몇 명이나 되겠어요. 근데 그 환경만큼이라도 학생들이 좀 가고 싶은 학교를 만들어 주고 싶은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때 저희 학교가 좀 되게 운치가 있었어요.
네.
학교에서 이렇게 거닐면 힐링이 됐었고, 도서관에 공부는 안 하더라도 도서관에 가서 마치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런 환경들이 중요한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예전에 건물들이 지어져 가지고 지금까지 보면 공부를 하기 싫게끔 만들어져 있는 구조가 많아요.
그렇죠. 공부만 하라고 돼 있는 것처럼.
모든 게 다 직사각형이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교실도 직사각형, 책상도 직사각형, 뭔가 딱 떨어져 맞아야 될 것 같은데 요즘 애들은 또 그렇지가 않거든요.
네.
그래서 계속 뭔가를 좀 외국처럼이 아니라 우리 애들이 학교를 좀 오고 싶은 학교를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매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한동안 이제 공교육이 좀 변화한다 하면서 교실에 칸막이도 없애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이게 또 잘 안 되는 게 몰입도가 떨어진다.
음, 음,
아이들 학업 성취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 또 막 이런 단점 때문에 다시 원점으로 가기도 했었거든요.
음,
진짜 꿈꾸시는 교육에 대한 모델은 이따 듣기로 하고, 예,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네.
학교를 또 6개나 운영을 하신다고 하니까 고민도 많고 또 아마 또 젊으신 이사장이신 만큼 더 많은 좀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좀 생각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그건 좀 이따 끝날 때 좀 듣기로 하고요.
네네.
오늘 인터뷰의 핵은 best worst 뉴스 들어야 되니까.
음, 네네.
자, 인생을 이렇게 돌아보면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으셨죠.
저 표정은 안 돌아가고 싶다라는 표정인가요?
인생이요. 굉장히 다이나믹했었어요.
개인 인생이.
10대 시절은 굉장히 편안했고,
아까 유학까지 갔을 정도니까 돈 좀 있었네.
집에 좀 돈이 많았었어요.
네. 네네.
그래서 아주 부족한 거 없이 했었고, 20대 때 집이 폭삭 망했어요.
그러다가 아, 여기서 폭상, 폭삭, 쫄딱 이런 단어.
뭘 상상하든 그 이상이에요.
정말.
<laughs>
<laughs> 완전히 저 밑에까지. 아.
그러다가 30대 들어와서 이제 제 20대 때부터 제 힘으로 학비를 벌고 그렇게 해서 이제 사업의 토대를 만들고 30대는 일만 했던 것 같고 40대 들어와서 이제 좀 살만한가 했는데
아. 예. 또 광풍이 몰아치나요?
이게 참 사람이 뜻대로 안 됐던 게 몸을 한번 크게 제가 병을 한번 앓았었어요.
그래요. 지금 괜찮으신 거죠? 예.
지금은 완전 괜찮았죠.
아, 그게 또 많은 계기가 됐겠네요.
그래서 1막, 2막, 3막, 4막으로 따지면 4막에 다시 태어난 느낌이에요.
예. 아, 스펙타클한데 또 기대가 됩니다.
네. 네네.
그 인생 속에, 그 정말 이렇게 그냥 오르락 내리락 했던 인생 속에 가장 베스트부터 갈까요? worst부터 갈까요?
저는 베스트하고 worst가 똑같아요.
네. 그래요? 하나로 통일이 돼요.
제 worst는요, 3년 전에 제가 암 선고를 받았던 거예요.
네. 오! 방송 보시는 분들이 아니 이렇게 젊으신데 암?
네. 암이었어요.
정말요?
네, 그래서 큰 수술을 했었어요.
어떻게 알고 가셨어요? 그냥 아파서?
그냥 친구하고 저녁에 그냥 술자리가 있어가지고 자리하고 있다가 그 다음날 우연찮게 몸이 좀 안 좋아서 병원을 갈 상황도 아니었는데 혹시나 해서 갔는데 큰 병원 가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아, 그게 영화에서 큰 병원으로 이러면
네. 그래서 큰 병원 가서 보니까 똑 하긴 있더라고, 거기에.
아, 그때 그러면 의사한테 선고를 받는다고 해야 되나?
<laughs> 네.
기분이 이거 어떻게 물어야 돼요, 제가?
아, 그거요.
예.
그 영화에서 보면 이렇게 뭐 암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털썩 주저앉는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요.
저는 미리 준비를 했어요.
왜? 진짜?
최악의 상황은 암이다.
아, 큰 병원 가라고 했을 때.
아니, 이게 병원 갔을 때 그 응급실에서 그 선생님께서 계속 이렇게 차트를, CT를 보시더라고요, 막.
응. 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으면 불러요, 그냥. 그러니까 별게 아닌 게 아니니까 계속 이렇게 컴퓨터를 보고 계시더라고.
그렇지. 아, 주의 깊게.
그래서 저는 그때 마음으로 좀 준비를 했었어요. 아, 암이구나.
아, 진짜.
암이라 그래도 놀래지 말자. 근데 막상 보니까 좀 상태가 이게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림이. 그러더라고요. 암이에요? 제가 물어봤어요.
오히려. 예.
그러니까 아, 아니 뭐 이러더 암이죠. 네. 그래서 그러니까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최악의 상황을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그게 와도 아, 괜찮아. 암인데 뭐.
충격이.
수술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건 좀 큰 병원 가서. 그때가 worst news였죠. 내 인생의 가장 큰 잔병치레를 잘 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감기도 잘 안 걸려요.
그러니까 더 두려워. 예, 예.
근데 스트레스가 많죠. 왜냐하면 이 결정을 해야 되고 책임을 져야 되는 것도 제가 해야 되는 거니까.
맞아요. 네.
근데 그 스트레스를 제가 뭐 술을 막 먹고 푸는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예. 그러니까 참 잘 놀게 생겼잖아요.
네, 그렇다고 대답하면 참 이게 송구스러운 일이 될 것 같지만.
근데 잘 못 놀아요.
<laughs>
스트레스를 잘 못 풀어요.
오히려 끌어안고 계시는군요.
그래서 속으로 좀 삭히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그게 병이 좀 됐던 것 같아요.
병됐네, 그게. 그죠? 네.
스트레스가 많았고.
네.
그래서 이제 그날, 그 다음 날 이제 주치 교수님 만나러 뵈러 갈 때까지의 생각들이 굉장히 복잡했던 것 같아요.
오히려 그게 더.
암은 누구나 걸릴 수 있는데 수술이 가능한 건지 아닌지 전이가 됐는지 이런 게 이제 내 인생이 여기서 끝나는 건지 아닌지 그 밤이 제일 저한테는 worst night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거기에 따라서 완전히. 이게 우리가 사실 이제 객관적인 그 간접적인 얘기니까 이렇게 듣고 있지만 정작 본인의 얘기가 돼서 그런 얘기를 듣는다 그러면 정말 많은 게 스쳐갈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현실은 벌어졌으니 정신을 바짝 차려야지. 그리고 괜찮아지신 거예요? 수술하시고?
진짜 이게 제 인생의 베스트 뉴스도요.
네. 이제 베스트 나와요.
암 선고예요.
베스트도 암선고라고요?
암 선고예요. 왜냐하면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어요.
왜? 이 암선고 받은 일로.
네, 그 전까지는 자꾸 위만 보고 갔던 것 같아요. 저걸 성취를 해야지 막 옆에를 보질 않고 뒤를 보지 않고 앞만 보고 계속 달렸던 거예요.
목표에 대한 성취만.
네.
예.
근데 암 선고를 딱 받고 수술을 선고받고 퇴원까지 딱 한 달 걸렸어요.
아, 야, 아니 남들은 몇 년씩 항암 치료하고 그래도 막 힘들어하고 이러는데
기적이죠. 저는 다행히 이거를 뭐 수술만 해서 도려만 내면 되는 거, 암만 떼내면 되고 항암을 할 필요도 없었고, 예, 그리고 아주 뭐 수술도 잘 됐었고, 근데 지나고 나서 굉장히 큰 8시간 수술했는데 큰 간암이었어요.
전이가 안 됐군요. 다행히. 와, 무슨 암이셨어요?
네네.
간암이셨고, 그럼 적기에 가신 거군요. 적기에.
일기였던 것 같아요. 뭐 한 달 동안 인생이 굉장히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 한 달 수술하고 치료하면서
한 달이. 예. 이렇게 살아서 뭐 할까?
아, 그런 생각까지?
보통 사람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내가 이렇게 살라고 내가 이렇게 힘.
예, 예. 억울하지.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잠시 쉬어가는 타이밍이었어요. 한 달이. 그 전까지 너무 열심히 일만 하고 살아가지고 그 한 달이 저한테는 꿀 같은 휴식이었어요.
어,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은데 몸은 불편하죠.
아, 어, 어.
찢어가지고 하니까 불편하고 화장실 가는 게 세상에 제일 힘들고요.
그럼요. 아프고. 어, 어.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침대에 돌아 누워가지고 화장실 바로 옆에 있는데 이걸 못 가겠는 거예요.
그게 늘 우리는 너무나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평범한 그 일이. 예.
평상시에 했던 것들, 아무렇지도 생각지 않았던 것들에 대한 감사함이 생겼던 한 달이었어요.
다 고마워져. 아, 아하.
그래서 복귀를 해서 석 달 만에 저는 골프를 치러 나갔었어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 암 선고를 받으면 이렇게 축 처지잖아요.
와, 이제 예후가 좋은 거네요? 당연하죠.
못 해야 될 것들이 더 많죠. 할 수 있는 것보다.
음, 음,
근데 저는 단 한 번도 암 환자였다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음, 음.
난 단지 수술을 한 거야. 그러니까 잠시 쉬었다가 복귀를 한 거야. 그러면서 생각들이 좀 바뀌어지면서 학교를 경영하는 스타일도 좀 바뀐 것 같아요.
바뀐 방향은 뭐예요? 그럼 좀 더 여유로워지고 안 됐을 때 덜 초조하게 된 건가요?
물론 저한테도 그런 게 좀 여유가 좀 생겼죠. 일을 함에 있어서 여유도 좀 생겼고, 그렇게 막 안 되는 것들, 될 일은 돼요. 안 될 일은 뭘 어떻게든 안 돼요.
안 되고.
근데 그거를 안 되는 걸 계속 되게 하려고 막 만들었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은 이렇게 좀 약간 내려놓게 됐어요.
<laughs> 스트레스죠. 예. 아, 조금 여유 있어졌네요.
대신에 그 전까지 이제 못 봤던 것들을 좀 보게 됐던 거예요.
음.
처음에 복귀를 해서 제일 먼저 했던 게 나눔 콘서트라고,
아, 진짜로요. <laughs>
소외된 계층의 뭐 불우이웃돕기 하자, 뭐 단순한 그런 게 아니었고, 아, 내가 다시 살게 됐는데,
음, 음. 그런 마음이 들었군요.
저는 그나마 다행인 게 대한민국 최고의 의료진과 병원에서 수술을 받아서 컴백을 했는데, 야, 그러면 어떤 분들한테는 이런 게 그림의 떡일 수도 있고, 그러면 이런 분들을 힐링을 할 수 있는 부분들도 필요하지 않겠나.
음, 맞아요. 힘들 수도 있죠. 너무 많죠, 또. 예. 어, 어.
큰 힘은 안 되겠지만 이런 부분들을 문화적으로나 어떻게 좀 풀어서 학교가 할 수 있는 걸 해보자.
음, 음,
그래서 첫 해에 제가 복귀해서 제일 했던 게 이제 그 나눔 콘서트라고,
음, 음. 어,
우리가 왜 좋은 영화나 공연을 보게 되면은 엔돌핀이 싹 돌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막 보게 돼요, 주변을.
그리고 이렇게 좀 그날만큼은 그래도 기분이 좋잖아요. 근데 그러려면 돈을 지불을 해야 되고, 뭐 유명한 가수 같으면 돈을 많이 내야 되는데, 지역사회에다가 그런 분들을 모셔가지고,
그렇죠. 네.
좋은 공연들을 선배자.
음, 음,
그래서 거기 오신 분들이 감동을 받으면 100원도 괜찮고 1000원도 괜찮고 도네이션을 하셔서
음. 또 그걸 누군가에게.
나누자. 그래서 첫 해는 저희가 해가지고 연탄 나눔을 저희가 이제 했었고, 작년에는 김장을 저희가 한 2,000포기 정도 담은 것 같아요.
아, 그러셨군요. 어. 진짜 이제 그 어떤 가장 고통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아픈 소식이 오히려 세상을 더 넓게 보게 만들어준.
인생을 좀 바꾸게 만들었었어요.
맞습니다. 우리가 어떨 때는 나쁜 일이 생기는 게 왜 나한테 나쁜 일이가 아니라 내가 좋아지려고 돌아보게 하기 위한 그런 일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 전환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병동이 다 암 병동이잖아요.
네.
우울한 병동이더라고요.
당연하죠.
그래서 저는 병동을 바꿨어요.
음, 음, 음.
돈이 좀 더 들더라도 편하게 있고 싶었던 게 아니라 암 환자라는 생각을 안 하고 싶었던 거야.
분위기. 아, 아.
난 아니야.
음, 음, 음.
잠시 난 쉬어가는 사람이지. 지금까지도 마찬가지예요. 주변에서 친구들이 괜찮아? 무리하는 거 아니야? 괜찮아. 내 몸은 내가 관리해.
어, <laughs>
한 번도 제가 이제 3년 좀 넘었거든요.
네.
3년 동안 한 번도 암 환자니까 또 생활 패턴도요, 좀 이렇게 좋아졌어요.
좀 달라졌어요? 예전보다 더 생각을 하시는군요.
몸에 좋은 거 먹게 되고, 불필요한 자리에 안 가게 되고, 술은 아예 안 마시게 되고, 그래, 아주 좋게, 저한테 암은 충격이었지만 인생을 좀 바꾸게 되는 아주 좋은 촉매제 역할이 됐던 것 같아요.
그렇죠. 술 피하고. 어, 어. 그렇지. 스트레스 안 받으려 하고. 맞아요. 음. 고마운 줄. <laughs> 뭐 고맙다고 할 수는 없지만, 네.
고집이 세가지고 누구 말을 잘 안 들었어요.
네. 아, 이게 참 굴복할 수밖에 없네.
근데 암은 말을 듣게 되더라고요.
<laughs> 너의 말은 내가 들어봐 주지.
<laughs> 음.
오히려 좋은 쪽으로.
그래서 제가 주변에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목숨만 안 건드신다면 한 번쯤은 네 몸을 네가 컨트롤 못할 정도의 저 밑에까지 한번 내려가 보면 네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알 거다.
네. 알게 되죠. 맞아요, 맞아요.
그거를 제가 주변에 친한 친구들한테 그런 말을 가끔씩 해요.
그렇죠, 그렇죠. 자, 오늘 남성국성 훈성, 네, 학교법인 남성국성 훈성학원의 재단 이사장이신 최정욱 이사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눴습니다. 시간이 그새 또 다 가서 <laughs> 이제 참 빨리 가죠.
음,
저희 20분 인터뷰라서 오늘 코로나 안전방역 조치로 저희 멀리 떨어져서 2m 이상 떨어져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음,
편집은 좀 이렇게 붙여낼 거라 조금 어색하실지 모르지만 안전한 게 최고예요.
네네.
지금 시기에. 마지막으로 제가 좀 하나 여쭤볼게요. 또 학교, 어쨌든 학교를 운영하고 계시니까 우리 교육이 가야 될 방향에 대한 고민도 정말 많으실 거고요.
음, 음,
정말 아이들이 아침마다 가고 싶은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철학, 어떤 가치관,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 핵심적인 마인드?
음. 너무 많은데,
네. <laughs>
저는 정치는 잘 몰라요. 별로 관심도 없고. 근데 교육만큼은 이 하늘에서 주신 달란트가 학생들마다 다 달라요. 어떤 학생들은 공부에 어떤 달란트가 있는 학생들이 있고, 어떤 학생들은 뭐 체육, 음악, 미술.
맞아요.
근데 그런 학생들이 어떤 특별한 이 구분 없이 한 반에 들어와서 전교 1등부터 꼴찌가 성적 순대로 보자면 한 반에서 수업을 받는, 근데 선생님은 어느 레벨로 어떻게 포커스를 맞춰서 수업을 하셔야 되는지 그것도 잘 모르겠고, 이 아이들에게 맞는 교육은 따로 있어야 되고 이 아이들에 맞는 교육은 따로 있어야 된다고 봐요.
그렇죠.
그래서 특성화 학교든 아니면은 뭐 어떤 차별을 두자는 게 아니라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래서 그들의 꿈과 끼에 맞춰서 학교가 좀 나아가야 된다고 봐요.
네.
근데 아무래도 보편적인 교육을 추구하는 상황에서는 그런 것들이 힘들겠죠. 그 안에서 이제 좀 뭔가 변화를 주려니 고민은 많이 하고 있고, 그렇다고 해서 언젠가는 이 외국 같은 경우는 사립학교가 재정적으로 완전히 독립이 되어 있어서 그 나름대로의 어떤 그 시스템들을 구축하고 있어요.
학교 운영? 네.
공교육이 워낙 잘 돼 있는 나라들이 많아요.
네.
그러니까 공교육의 장점들이 엄청나게 많고, 또 어떻게 보면 비싼 돈을 내고 사립학교를 외국 같은 경우는 다니게 되면 또 공립에서는 얻지 못하는 또 다른 어떤 메리트들을 하는데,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그런 경계선 자체가 모호한 것 같아요.
좀 혼재돼 있는.
시간이 앞으로 뭐 20년, 30년 지나고 나면 개인의 성향과 특성에 맞춰서, 달란트에 맞춰서 학교를 선택할 수 있는, 그래서 그 학교는 이거에 전문화된 학교, 특성화되어 있는 학교, 성적순이 아니라 그 학생의 끼와 재능에 따라서 갈 수 있는 학교, 또 그런 학교에서 재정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려운 집안의 학생들은 정말 끼와 있다면 지원을 해주고 나중에 이 학생은 성공해서 재능 기부를 후배들에게 할 수 있는 그런 선순환적인 학교를 만들고 싶은 게 지금 안 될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또 할 수 있고. 그렇죠.
근데 한번 해보려고요.
<laughs> 아니, 근데 하실 거예요.
아,
왜냐면 그 그 병도 이겼기 때문에 하실 것 같아요.
음, 음,
가장 중요한 게 사실은 뭐 행정하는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라 현업에 계신 선생님들이시겠죠.
네.
어떤 방향으로 바라보느냐.
음,
노력과 시선이 모이면 되지 않을까요? 희망이 없다면 어떻게 교육이겠습니까?
음. 저희 교직원들한테도 조금 뭐 죄송한 부분도 있는데 원래는 학교라는 조직이 참 정년이 보장돼 있는 조직이잖아요.
네.
제가 취임하고 취임사 때 욕을 참 많이 먹었어요.
네.
밖에는 생존인데 왜 학교는 보장이냐. 그 생존과 보장이 적절하게 균형을 맞춘 조직을 만들겠다. 욕을 엄청나게 들었어요.
그러면, 보장, 그러니까 보장 안 해줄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들 열심히 움직여 주십시오. 이런 얘기인가요?
발전을 해야 되는데 왜 학교는 발전을 하지 않느냐라는 거죠.
많이 욕먹으셨겠네요. 네.
근데 그 생각은 지금도 변함이 없어요.
아, 그래요.
네.
그렇다 하더라도 진통이 있어도 교육만큼은 제대로 갈 길을 가야 된다.
그럼요. 학생들이 변하고 있는데 선생님들이 그대로 계신다는 거는 물론 열심히 하시는 선생님들 계시지만 정년이 보장돼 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조금 떨어진다고 해서 폄하하거나 이런 일부 어떤 선생님들이 계세요.
네. 네네. 네네. 생길까 봐.
이제 그런 선생님들은 또 다른 어떤 그들의 미래를 위해서 다른 직업을 찾으셔야지 자라는 새싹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셔야 되는데 그런 분들은 빨리 좀 다른 잡을 찾으시도록 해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 세포 분열이 엄청나게 일어나는 조직이 돼야 변화하는 아이들과 트렌드와 이 시대에 맞춰서 학교가 방향 제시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우리가 공무원 철밥통 이게 굉장히 매력 있는 포인트 같지만 그게 참 무서운 거잖아요.
그럼요.
그냥 한 번만 통과하면 무사 아닐 이래선 복지부도 이건 아니잖아요.
외국에는 선생님들이 되기도 쉽고요. 또 아닌 것 같으면 나가기도 쉬워요.
아, 그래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 뭐 어떻게 생각, 뭐 교직원 사이에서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아이들에게 포커스를 맞추면 자기가 어느 정도의 노력과 교육한다는 건 헌신이거든요.
네, 그렇죠. 교육은 헌신이죠. 네.
근데 그 헌신이 본인이 역량이 안 된다고 생각했을 때, 아, 내가 여기까지인가 봐 했을 때는 과감하게 터닝 포인트를 가질 수 있는 구조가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뭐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아도 그 필요성에 대해서는 뭐 모두가 공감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음,
어느 조직이든 고인물이 발전할 수 없다는 것은 학교뿐만 아니라 어느 사회에서도 뭐 같은 원리가 아닐까 싶어요.
음, 음. 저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런 생각을 이사장으로서 생각을 갖고 있는데 만약에 훗날 아니야 그냥 이렇게 편하게 가 하게 되면 저는 안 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럼 안녕히 가세요. 제가 이렇게 인사드릴게요.
저는 그냥 내려놓고 저보다 훨씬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을 제가 그냥 앉힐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러면. 아, 예. 자꾸 돌아보게 하는군요.
음,
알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메시지라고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원이 마련한 특별한 인터뷰 내 인생의 뉴스원. 오늘은 학교법인 남성ㆍ국성ㆍ훈성학원 재단 이사장이신 최정욱 이사장님 모시고 얘기 나눠봤습니다. 뭐 건강을 늘 챙기고 계시다니까 건강 걱정 안 하겠습니다.
음. 네,
네, 다시 얻은 인생의 힘으로 교육의 발전을 위해서 많이 헌신해 주시길 바랄게요.
네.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